고령자 계속 고용장려금.
네, 맞아요.
말이 좀 어렵기도 하고, 뭐 일단은 고령자라는 게 들어갔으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떤 지원금일까요, 이게?
네네. 네네. 아, 그 고용지원금 중에 고용노동부에서 나오는 거는 이름에 다 뜻이 사실 있어요.
네, 그렇죠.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고령자 계속고용이에요.
네네네.
그죠?
계속 고용. 네.
네, 원래 계속고용 안 했는데 계속고용하니까 주는 거예요. 그죠?
네네. 네.
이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일단은 정년이 있는 업장.
네네.
네, 취업규칙이나 이런 데 객관적으로 증빙이 되셔야 돼요.
네네.
네, 거기에 정년이 있는 업장. 예를 들어서 만 60세로 돼 있다.
음. 네네.
그러면 사실은 60세가 되시면 이 직원들이 나가셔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근데 대표님이 이거를 만약에 취업규칙에 정년을 폐지를 시킨다든지 1년 이상 연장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정년이 되고 나서 6개월 내로 그 직원분을 1년 이상 계약을 강제로 한다든지 이런 조항들을 넣으면 사실은 나가셔야 되는 그 고령자분들을 다시 쓰게 되는 효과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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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네.
근데 그럼 업주한테 당연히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네.
네, 거기에 대한 지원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최근에 좀 변경된 것도 말씀하신 거죠.
네네. 네, 3개월, 6개월로 바뀐 거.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의 거를 보면은 정년을 1년 이상 운영 중인 뭐 중소, 중견기업인데 이게 1년이라는 게 없어진 거죠.
네. 네네. 네. 아, 네네. 네네. 바뀌었어요. 네, 맞아요.
예.
네.
그 다음에 뭐 정년에 도달한 근로자를 1년 이상 계속 고용해야 된다.
네네. 그것도 없어졌어요.
이것도 변경된 건가요?
네, 지금 다 바뀌었어요.
음. 예.
굉장히 좋게 바뀌었어요.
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됐던 거죠. 지금 대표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정년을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이 지원금 받기 위해서 정년이 있는 업장이 없애야 되니까 후딱 만들어 놓고 <laughs> 없앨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1년 정도는 유지를 하고 있어라.
네. 네. 예. 예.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또 직원도 요지원금 받기 위해서 60세 금방 되실 분을 뽑은 다음에 다음 달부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1년 이상 다닌 분을 하라라고 했는데 이거 다 폐지됐어요, 지금요.
네. 음. 네네. 네네네. 아, 그게 다 없어졌다.
네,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재고용이 원래는 3개월이었다고 알고 계실 건데, 요것도 6개월로, 6개월 이내에 재고용을 하면 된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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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사실 3개월 넘어서 회사 상황이 그래서 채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3개월이 사실 짧은 기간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6개월로 좀 연장을 해서 좀 폭을 넓혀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피보험자 수도 기존에는 피보험자의 20%.
네. 네. 20%. 네.
예. 근데 이게 30%로 늘었다는 거죠.
30%로 지금. 네, 맞아요.
그러면 10명이면 3명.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체 직원이 10명이다.
네.
그럼 10명에 대한 20%니까 2명까지만 지원을 해줬어요.
네.
그 고령자로 해서 혜택을 받는 분이 3분이라 하더라도.
네네.
네, 뭐 그렇게 됐다가 지금 30%로 바뀌면서 뭐 3분이면 3분 다 지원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요 금액이 얼마인가요? 지원 금액?
이게 이제 그 분기별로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요.
네.
이게 월 30만 원 계산이 되고요.
네.
그럼 분기면 3개월이니까 90만 원이죠.
네네. 90만 원. 네.
네, 그렇게 2년 지원이 되세요. 네.
그러면은 1년에 360이란 얘기네요. 그러니까 한 번 결정이 되면 2년 동안 지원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쵸. 대신에 이제 1년 이상 아까 정년을 연장한다고 했으니까 1년으로 연장하면 1년만 받으실 거고, 네, 2년 연장하든지 없애면 2년 맥시멈으로 받으실 수가 있겠죠.
네. 음. 네네. 네네.
그죠?
음.
720만 원 가능하십니다.
720만 원 최대로 받는다.
네, 적지 않습니다. 네.
이건 뭐 적지 않은 금액이네요.
네, 굉장히 큽니다.
네. 네.
네. 저거 바뀌었어요. 그거 아까 2년 있잖아요.
네.
직원들 2년인데 원래는 업장이 2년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업장이 2년이라서 처음에 받는 사람은 <laughs> 2년을 받으시는데, 예를 들어 그 1년 뒤에 정년에 돌아오시는 분은 1년밖에 못 받았거든요.
네. 네네.
그게 직원들이 다 2년씩 받을 수 있도록 바뀌었어요. 아까 업장이 2년이었잖아요.
네.
지금은 정년을 만약에 시행하는 시행일로부터 5년 내로 정년이 오시는 분들은 다 2년씩 주는 걸로 바뀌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는 그렇게 되면은 받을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직원들이 많아졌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럼 그 기존에는 그럼 업장에 최대가 2년이었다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청년 추가고용장려금처럼.
네네네.
근데 다만 청년 추가고용장려금은 3년이면 예를 들어서 뭐 2년 6개월 뒤에 들어온 사람 6개월밖에 못 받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그거랑은 좀 틀리게 최소는 1년은 보장을 해줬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어서 2년이지만 6개월, 2년, 예, 1년 6개월 뒤에 정년에 돌아온 사람은 원래 6개월만 받아야 되는 게 모양이지만 그래도 1년은 준다.
네. 네.
이렇게 됐다가 이게 너무 적다.
네. 음.
그리고 이게 요즘에 활용이 잘 안 된다고 해서 다 2년씩 이렇게 됐어요. 굉장히 많아졌죠.
개인별로 2년씩.
네, 맞아요. 엄청 커졌죠.
이거는 뭐 우리가 지원금 같은 거 보면 사업계획서를 써가지고 승인을 받고 하는데 이것도 그런 절차가 있나요?
네네. 네네. 아니요, 대신 이제 취업 규칙은 변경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렇죠. 기존에 있던 걸 없애야 되니까.
예. 네.
그래서 전후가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당연히 정년이 도달하고 정년 이후에 근로계약서가 한 개가 더 있어야겠죠.
네.
그죠?
네네.
네, 두 개를 만드셔야 되겠죠. 네.
그럼 주로 이게 어떤 사업장에 해당이 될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고령자가 많은 사업장이어야 될까요?
네네. 암만 해도, 예, 고령자가 많은 사업장이셔야 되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지금 만약에 60세로 대부분 많이 해놓으시니까 만 60세 되는 날로 한다든지, 아니면 만 60세가 되는 달 말일날을 기준으로 해서 정년을 잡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럼 현재는 61년생 중에 생일이 안 돌아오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다.
네. 음.
61년, 62년, 막 63년이 많은데, 이 업장이 만약 그러니까 이런 거죠.
네네. 네네네.
그 정년이 됐는데도 이분들이 나가는 걸 오히려 말려야 되는 업장들이 있어요.
네네네.
네, 뭐 인력난이 있다든지 기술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그런 경우에는 실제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정년은 하고 그 다음에 촉탁직이나 이렇게 해서 1년마다 연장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시는 데들 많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네.
근데 만약에 그런 게 다 가능하다라면, 네, 그런 게 일상적이다라면 한번 해볼 만은 하신데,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취업 규칙의 변경이기 때문에 어떤 직원은 해주고 어떤 직원은 안 해주고 이건 안 돼요.
음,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거는 좀 주의사항은 있어요. 네네.
혹시 이게 그 업체에 뭐 고령자가 몇 프로 이상 돼야 된다 이런 거는 없나요?
네네.
예전 우리 60세 고령자 지원 같은 경우는 그런 조건이 있었단 말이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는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런 거는 없는 대신에 이제 100인이 넘어가는 업장은 그 60세 이상 이제 그 어르신들, 그 고령자들이 20% 이상이 안 돼야 된다 뭐 이런 조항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100인이 넘어가는 업장이다 보니까 네, 잘 없죠, 그죠?
네네. 네네. 네.
예, 그래서 네, 그거는 있지만 나머지는 그런 것들에 대한 제한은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정년은 그냥 60세로 저기 돼 있는 거죠?
네네. 네.
기준이.
지금 법적으로 정년이 60이니까 예를 들어 59세로 아직 안 고쳐서 59세로 돼 있다 하면은 그건 인정 안 되고 60으로 보는 거고, 근데 뭐 60, 제가 봤는데 62세, 뭐 65세 이렇게 해놓은 데도 있어요, 있기는요.
예, 예. 네네. 네네. 음, 예, 예.
그거보다 더 많은 건 상관이 없는 거니까.
네네네.
네, 근데 그렇게 해놨다라면 사실은 이 지원금 받을 땐 좀 불리하시겠죠, 그죠?
음,
네.
그러면은, 직원들 중에 60세가 도래가 지금 막 되고 있거나, 뭐, 고 어간으로 직원이 많은 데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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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데들이, 네, 필요하겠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직원이 좀 많으면은 뭐 어차피 30%니까 좀 많겠네요.
네네. 네, 30% 한도 내니까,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무래도 고령자 지원금이고 하다 보니까 업체들이 이게 조건, 대상이 되기가 어려우니까 아마 관심들을 덜 두지 않나 싶은데, 예.
네네.
요즘 홍보들을 좀 많이 하고 있나요?
그렇기도 하고요. 네.
어떤가요?
지금 제가 고용노동부 오늘도 좀 봤는데, 지금 이게 2020년도에 시작을 했거든요, 작년에.
네. 예, 예, 예.
근데 홍보 부족이에요. 홍보 부족이라서 많이 안 돼서 뭐 50%밖에 집행 안 됐다 해서 요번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적극적으로 좀 알리겠다라는 내용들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거의 일환으로 요번에 이 조건들도 완전히 완화시켜가지고 좀 쉽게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네.
그 사업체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정년이 다 된 직원들이라면 새로 사람을 뽑을지 아니면 이게 숙련이 된 분들을 뭐 사실은 60살이라도 고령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활용할지. 그쵸. 요즘 청년이시죠, 뭐.
<laughs> 그러니까 그분들을 쓸 건지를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지원금이 없어서 신규 채용으로 갔다면 이제는 고령자 계속고용 지원금이 있으니까 예, 숙련된 분을 그대로 쓰시는 것도 한 방법이다.
네. 네, 맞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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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두 가지겠죠. 이미 그렇게들 하고 있는 데들이 되게 많아요.
음. 네네. 예, 예.
뭐 정년을 뒀는데도 그냥 형식적이에요.
네네.
계속 하는 데가 있고, 그래서 그런 데들은 당연히 받으시는 게 좋고요.
음, 네. 네.
그렇지 않은 데들은 대표님 말씀해 주신 대로 그렇게 한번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접수할 때는 혹시 뭐 이렇게 준비해야 될 서류 같은 게 있나요?
서류는 취업규칙 당연히 전후 거 들어가야 될 거고요.
네네네. 네.
근로계약서 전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석 달이면 석 달 동안에 분기별로 신청이기 때문에 그때 동안에 급여대장, 뭐 급여이체 내역, 뭐 이런 것들 들어간다.
네. 네네. 네네.
사업주 확인서.
온라인으로 신청 되나요?
온라인도 고용보험 사이트에서 온라인도 가능하고요.
네. 네네.
오프라인으로 해서 우편이나 방문도 가능하십니다. 네.
네네네. 또 뭐 고령자 지원금에서 좀 주의할 만한 것, 이번에 최근에 변경이 좀 됐잖아요. 뭐 또 주의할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중요한 게 빠졌어요. <laughs> 뭐가 빠졌냐면, 일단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이미 돌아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변경을 해주고 하는 게 원칙인데, 근데 이게 소급이 돼요.
네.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미 하고 있었다.
네네.
네, 예를 들어서 네, 우리가 직원이 지금 2명인데 제가 참 돌아오신 이미 정년인데도 그냥 해주는 직원이 2명 있어요, 이미.
아, 네네네. 음, 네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소급해서 그 사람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네.
여기 조항에는 2019년 1월 1일부터 이 시행 이런 그 고령자 계속고용장려금 이런 형태로 해서 계속 고용을 시행한 업장들, 그 시행한 업장은 어떻게 보냐면 취업규칙은 아직 변경을 안 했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분들을 계속 썼어요.
네네. 네네.
계속 썼다라면 그거는 확실한 거잖아요.
네네네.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사이에 어떤 사람은 썼고 어떤 사람은 안 썼다라면 안 돼요, 그거는요.
네네네네.
그런데 계속 그런 사람들을 써왔다라면 이거를 소급해서 변경이 가능한데요.
네. 어, 네네.
그럼 취업규칙은 오늘 날짜로 변경이잖아요.
네네.
그럼 거기다 어떻게 쓰냐면 이걸 적어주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게 정년을 폐지한다.
음, 음,
단 이것은 2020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소급해서 적어주시면 돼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가능한데 아까 2019년부터 가능은 한데 지원금은 2020년부터 시행한 걸로 계산을 해서 2020년부터 2년 동안 지원이 돼요.
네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19년 1월 1일 날 정년이 도래된 사람이 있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1년 동안은 지원금이 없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그렇지만 2020년부터 거는 받아서 2년치는 받을 수 있다.
음, 음, 음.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겠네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뭐 20%까지만 해서 할 수 있는데 이번에 최근에 변경된 게 30%다.
네네. 네네. 네네.
그럼 기존에 신청하려고 했는데 못했는데 이번에 확대가 됐으니까 소급해서 신청한다.
네네. 네. 네, 소급 신청 가능합니다.
네네. 아, 그럼 굉장히 많이 확대된 것 같네요.
네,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보니까.
제가 아는 업장은 신청하고 사람 수가 <laughs> 늘어가지고 추가로 더 넣었어요.
네. 네.
그것도 가능합니다, 지금.
오, 네네.
네.
네, 오늘 고령자 계속 고용 장려금 요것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지원금 같습니다.
고용장려금. 네. 네, 맞아요.
설명 감사합니다.
네.